요즘 들어 금전운이 좋지 않거나 돈이 잘 돌지 않는다고 느끼시나요? 오늘은 부자가 되는 특별한 비결, 바로 버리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래된 옷, 낡은 속옷, 신지 않는 신발, 사용하지 않는 가방. 이런 물건들을 어떻게 버려야 재물이 들어오는지 그 정확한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보시고 실천하신 분들 중 벌써 많은 변화를 겪고 계신 분들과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시는 등 삶의 변화가 일어나시고 계신 분들이 많으시니 여러분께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대운을 받아가십시오. 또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재물을 모으는 비법들을 누구보다 빨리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로부터 비워야 채워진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릇에 물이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물을 부을 수 없죠. 마찬가지로 우리 집, 특히 우리가 매일 입는 옷과 관련된 공간이 불필요한 물건으로 가득 차 있으면 새로운 재물, 새로운 행운이 들어올 공간이 없어집니다. 그런데 단순히 버리기만 하면 될까요? 아닙니다. 버리는 방법이 올바르지 않으면 오히려 재물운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물건별로 정확한 버리는 방법과 그 시기, 그리고 버릴 때의 마음가짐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대로 실천하면 여러분의 집에 좋은 기운이 가득 차고 돈복이 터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옷을 버리는 올바른 방법. 옷을 버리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옷에는 우리의 기운과 에너지가 깃들어 있기 때문에 올바른 방법으로 버려야 그 과정에서 재물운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옷을 버릴 때는 시기가 중요합니다. 음력으로 초하루나 보름 그리고 매달 말일은 에너지가 변화하는 시기로 이때 버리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특히 음력 십이월 말일에 버리면 한 해의 나쁜 기운을 모두 내보내고 새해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계절이 바뀌는 시기, 특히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갈 때가 가장 좋습니다. 옷을 버릴 때도 정확한 절차가 재물운과 큰 관계가 있습니다. 버릴 옷은 반드시 깨끗이 세탁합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더러운 상태로 버리면 나쁜 기운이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한 옷을 완전히 말립니다. 습기가 남아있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옷을 정성스럽게 개거나 접습니다. 아무렇게나 구겨서 버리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버릴 때는 흰색 봉투나 상자에 넣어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검은색 봉투는 피하세요. 두 번째, 속옷을 버리는 특별한 방법. 속옷은 우리 몸과 가장 가까이에서 우리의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받는 물건입니다. 그래서 속옷을 버리는 방법은 더욱 특별하고 신중해야 합니다. 속옷을 올바르게 버리면 금전운이 급상승하고 건강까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속옷은 음력으로 매달 일 일, 십오 일 혹은 말일에 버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음력 초하루에 버리면 한 달 내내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또한 달이 차오르는 시기, 즉 상현달에서 보름까지의 기간에 버리면 재물이 불어나는 효과가 있습니다. 속옷을 버릴 때도 정확한 의식을 거쳐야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버릴 속옷은 반드시 뜨거운 물에 삶아서 세탁합니다. 이때 소금 한 큰술을 넣으면 나쁜 기운이 모두 정화됩니다. 세탁한 속옷을 완전히 말린 후 흰색 종이나 천으로 감싸세요. 버릴 때는 일반 쓰레기와 절대 섞지 말고 따로 분리해서 버리세요. 속옷은 버린 후 의식도 매우 중요합니다. 속옷을 버린 후에는 삼 일 이내에 새 속옷을 구입하되 반드시 흰색이나 밝은 색상의 속옷을 사세요. 새 속옷을 처음 입기 전에 창가에 삼십 분 정도 두어 햇빛을 쐬게 하면 좋은 기운이 충전됩니다. 이렇게 하면 금전운이 급상승하고 특히 예상치 못한 곳에서 횡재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발을 버리는 재물 불러오는 방법. 신발은 우리가 재물을 향해 나아가는 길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신발을 올바르게 버리는 것은 새로운 부의 길을 열어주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신발을 제대로 버리면 사업운, 직장운, 금전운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신발은 음력으로 매달 십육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버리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특히 음력 말일은 한 달의 모든 나쁜 기운을 정리하는 날이므로 이날 신발을 버리면 새로운 달의 재물운이 크게 열립니다. 또한 토요일에 버리면 흙의 기운이 더해져 재물의 기초가 단단해집니다. 네 번째, 가방 정리하기. 마지막으로 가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가방은 우리의 소지품을 담는 공간으로 재물을 상징하는 중요한 물건입니다.
가방의 상태가 어떠한지에 따라 우리의 재물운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방장을 한번 살펴보세요. 오래되어 색이 바랜 가방, 끈이 끊어진 가방, 안감이 해진 가방은 없나요? 이런 가방들은 재물이 새어나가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방 안쪽의 상태는 더욱 중요합니다. 가방 안에 쓰레기, 영수증, 필요 없는 종이들이 가득 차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재물 에너지가 혼란스럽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돈을 잃어버렸거나 중요한 물건을 도난당했거나 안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들고 있던 가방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 가방에는 그때의 기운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방을 버릴 때는 안에 든 모든 물건을 비우고 깨끗이 청소한 후에 기부하거나 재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태가 너무 안 좋다면 버려도 됩니다. 이때 이 가방을 보내며 새로운 풍요가 내게 찾아오기를 바란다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새 가방을 구입할 때는 튼튼하고 수납 공간이 잘 정리된 것을 고르세요. 그리고 가방 안은 항상 깨끗하게 정리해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가방 안이 정리되어 있으면 재물 에너지도 정돈되어 흐릅니다. 지금까지 안 입는 옷, 낡은 속옷, 오래된 신발, 사용하지 않는 가방을 버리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는 이런 물건들을 어떻게 올바르게 정리하고 버릴지에 대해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정리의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일까요? 전통적으로 음력 금음날이나 말날 또는 정월 대보름 전에 집안 대청소를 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꼭 이 시기가 아니더라도 계절이 바뀔 때, 특히 봄과 가을에 정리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정리를 시작하기 전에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것들을 내보내고 새로운 행운과 재물을 맞이할 준비를 한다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시작하세요. 정리는 한 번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하루에 한 종류씩, 예를 들어 오늘은 옷, 내일은 속옷, 모레는 신발, 그 다음 날은 가방, 이렇게 나누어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버릴 물건을 고를 때는 그 물건을 손에 들고 이것이 나에게 기쁨을 주는가? 라고 자문해 보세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감사의 마음을 담아 보내주세요. 지금까지 나를 위해 해준 역할에 감사합니다라고 말이죠. 물건을 버릴 때는 반드시 깨끗이 세탁하거나 닦아서 버려야 합니다. 더러운 상태로 버리면 그 나쁜 기운이 다시 여러분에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버림과 동시에 새로운 것을 바로 구입하지 마세요. 적어도 하루나 이틀 정도는 비워둔 상태로 두세요. 그 빈 공간을 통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정리 후 재물운을 끌어당기는 방법. 이제 불필요한 물건들을 모두 정리했다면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재물운을 끌어당길 수 있을까요? 몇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옷장을 정리한 후에는 옷들 사이에 약간의 공간을 두세요. 너무 꽉 채우지 마세요. 옷들이 숨 쉴 공간이 있어야 새로운 재물도 들어올 자리가 생깁니다. 둘째, 속옷은 항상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보관하세요. 속옷 서랍에 말린 쑥이나 라벤더 사케이를 넣어두면 좋은 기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신발장은 항상 깨끗하게 닦아두고 신발은 짝을 맞추어 정리해두세요. 신발이 흐트러져 있으면 재물도 흐트러집니다. 넷째, 가방 안은 항상 깨끗하게 비워두고 사용하지 않는 가방은 형태가 유지되도록 신문지 등으로 채워 보관하세요. 다섯째, 정리를 마친 후에는 창문을 활짝 열어 신선한 공기를 들이고 집안에 레몬이나 오렌지 껍질을 삶은 물을 분무기에 담아 뿌려주면 좋은 기운이 돌게 됩니다. 그리고 정리한 후에는 자신에게 작은 선물을 하나 해주세요. 꼭 비싼 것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예쁜 꽃 한 송이, 맛있는 차 한 잔, 좋아하는 과일 등으로 자신을 칭찬해 주세요. 이것은 나는 풍요로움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메시지를 우주에 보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안 입는 옷과 속옷, 신발, 가방을 버리는 것이 어떻게 재물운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불필요한 물건들을 정리하는 것은 단순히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새로운 행운과 재물이 들어올 자리를 만드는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 어르신들은 예로부터 쓸데없는 것을 버려야 쓸모 있는 것이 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이 지혜를 기억하며 오늘 배운 내용을 실천해 보세요. 정리는 하루아침에 완벽하게 될 수 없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조금씩, 매주 조금씩 정리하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의 생활 공간은 밝고 맑은 기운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물건을 버리는 것은 단순히 무언가를 없애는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가능성, 새로운 기회, 새로운 재물이 들어올 수 있는 문을 여는 행위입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항상 행운과 재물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 흥미롭고 신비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원하시는 바를 구체적으로 댓글로 남겨주시면 소원이 성취되도록 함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